수지민TV의 수연 진우입니다.
수현. 자, 오늘은 이 전설 스타드롭이 생겼는데요.
한번 까보겠습니다.
네.
일단 영웅부터 가시죠.
네, 진우님은 4개인데 왜 저는 1개죠?
몰라요.
이게 전설 스타드롭 저 1개.
아, 영웅 일단 죽을 건데 별로 일단 안 나왔고요.
네.
자, 시작합니다.
신화입니다. 뭐야.
오, 아, 콜트 스킨이에요.
아, 콜트 스킨. 아, 무법자 콜트 저거 기존 스킨이.
자, 믿을 건 전설밖에 없죠. 가자! 제발!
제발, 물 스킨입니다.
아, 네. 무조건 쓰레기만 나오죠.
한번 저 까볼까요?
네, 전설 가봅시다.
네, 한번 제가 가볼게요.
네.
네, 이거 까고 뭔지 알려드릴게요.
과연!
아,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브롤, 전설.
뭐야.
아!
아, 괜찮아요.
근데 제가 제키가 주요 캐릭인데 제키 스타드롭 그거, 스타파워 해가지고 좋긴 좋네요.
자, 같이 하시죠, 이제.
네.
아, 팀코가 안 되어 있네요.
안전모를 무료로 얻었습니다.
잠깐만, 팀코드 뭐죠?
팀코드요? 팀코드가
X, V, R, S, R, 7, G 7, G 7.
XVRXR7G7입니다.
됐습니다.
네, 얻은 걸
브롤보에 또 모티스가 사기죠.
와, 근데 오늘 진짜 전설이랑 와, 스타도 진짜 사기입니다.
와, 근데 저는,
근데 왜 진우님만 영웅 2개랑 신화 1개 먹으신 거죠?
아, 근데 전 쓰레기가 떴습니다.
제가 더 쓰레기로 떴는데요?
아, 괜찮아요. 스킨 나이스예요.
저 망했어요.
우와, 야, 모티스 뭐야. 막탈 레전드네. 망했다, 망했다. 아, 에드거 세.
에드거 잡을 수 있었는데, 아이고, 야.
나 모티스야. 와, 아파.
메이지 장인 부계정.
아, 세네요. 엄청 모티스. 근데 하지만 제키한테는 안 되죠, 애들. 아, 됐구나.
이거 안 돼.
아, 뭐야. 동네 축구인가요? 제 다이너마이트 하이퍼첼랑 공 있어요, 벌써.
아, 진짜? 아, 막아야 돼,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잠깐만, 아, 빈점이네요. 잘
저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너무 세요. 하이퍼 차지.
아, 진짜 모티스 학살합니다, 지금.
살려줘. 아, 망했다.
와.
저 모티스 안 할게요.
우리가 너무 못하는데요?
네.
우리가 너무 못해요.
못해요, 저희는. 리코로 가볼게요.
이거요? 그럼 저는 역시 이거죠?
네.
하고, 사이클. 프랭크 과자. 아니, 근데 메이지장인 후보 부부계정 이름이라서 이름을 바꾸셨는데.
네. 이거는 부계정이고 다른 데는 부계정이고 이건 메이 장인입니다.
이게 뭐지?
<laughs>
계정이 벌써 3개시네요.
아, 네네.
저 하나인데. 저 핸드폰 계정이 입니다.
리코가 세요.
네. 아, 측면으로 측면 가야 돼요. 아, 선생님 사비도
하비트 쉬워요. 응?
죽으셨어요?
하비트 죽었는데요? 리코가 데미지 딜러인데 체력이 진짜 너무 약해요.
아, 잠깐만. 저거는
저 이제 리코 매드무비 찍을게요.
너무한데.
저 다이너마이트 왜 이렇게 약하지? 그래, 프랭크. 나이스. 해적왕 루피.
아, 이제 루피. 셀리 잡으면 되죠. 저같이 때문에 어차피 죽거든요.
아, 살려주죠. 똑같이 때문에 그렇게 놔둬요. 오케이. 이거를.
그러죠.
과연 뭐가 될지? 아, 영혼데. 아. 오케이, 600 트로피.
저 10잼 얻었어요.
잠깐만요. 600 트로피. 나이스.
자, 일단 갑시다.
스타트로피 과연! 아, 1000. 에바네요.
소식입니다.
참, 에바네.
자, 저번에 이제 신화가 갑자기 2연속 떠가지고 운이 진짜 대박났죠.
봤어요. 오늘 메이 장인 계정에서 베리 떴어요, 베리.
메이장인, 메이장인요?
베리 떴거든요?
저는 메이장인이라고 한 게 메이장인이야.
아, 메이 장인. 상자 까기 엄청 쉽죠, 리코는.
이거장인, 이거장인, 이거장인.
근데 그거 알아요? 리코는 상자 잠만 살려줄게요.
도망가! 오, 도망가!
보가 세요, 엄청.
죽을 킬이다.
아.
수진 뭐예요, 저거 수진.
망했는데요? 망했는데요? 우리 천사.
일로 오세요.
오케이. 이 바로 양각.
양각 못 참지. 오씨.
양각의 양국입니다.
계속 궁 있어요, 궁. 리코가 궁이면 또 못 참는데. 못했어, 어서 오고. 어서 오고.
아, 뭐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이거 못 이겨요, 못 이겨요, 못 이겨요.
저 뭐야?
이거 저거 못 이겨요. 저거 신캐 못 이겨요.
저 신기 아니에요.
몰라요.
에드거 쟤 뭐야?
근데 저한테는 못 이겨요. 어우, 잠깐만요. 이거 너무 좋은데요?
나이스. 오케이.
아,
이게 나야. 아주 쉽죠?
차.
이게 나야.
와, 12 떴습니다.
크레딧 지금 100이네요.
전설!
응?
전설!
거의.
어? 너무
윌로우! 아, 근데 이거 저도 메일 장계정에 있어가지고.
윌로우! 아, 그래요? 근데 이거 좋은 거예요?
근데 좋은 거예요.
신화부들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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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업글 계속해.
바로.
바로 오렙 한번
와.
I'm not your bog
가보겠습니다.
자, 녹아웃으로 갈까요?
standard villain.
노가웃으로 가죠. 뭐야? 네,
Hearing people's fears is music to my ears.
와, 근데 이게 뜨네요.
와, 전설. 야, 전설 오늘 죽겠는데요?
와, 운이, 와, 이거 다 썼습니다.
야, 어저께는 희나 2개.
아, 저, 맞아요. 그죠. 어저께는 시간이지, 오늘은 전설, 오.
안 되죠. 그냥, 이지.
근데 순간이동할 필요가 없으셨는데, 방금.
방금 그냥 제가 캐리해줬어요.
발리 같은데요, 얘?
아, 이지하고.
너무, 너무 빨리 끝나는데요, 방금?
<laughs> 이게 나야. 봐봐, 제가 또 매드무비 그냥
사막이
바다불이네요. 바다불. 자, 하비트 쉬워요.
아, 잠깐만요. 나 왜 천천히 하는 거지 없어?
얘가 그 궁이 사람을 조종해요.
아, 진짜요?
네.
순간이동인가요? 아, 이게
뭐야, 진짜. 나이스.
그, 하드 캐리.
자, 이제 나가기 누르세요. 저 지금 이거, 과연!
다 이기 떴네.
괜찮아요.
스타드롭. 아, 이거 시기 떴고요.
아이기. 저 이거 골드 좀 먹고요.
Swampy delights are gonna give you the fright.
뭐야. 골드 딱 먹여주죠. 리코 그냥 업그레이드. 또 그냥 업그레이드. 리코 9렙이에요. 리코 9렙. 자, 리코 9렙 가시죠.
이 판하고 마무리할게요. 맞아요. 이 판하고.
리코 매두, 아,
잠깐만요. 다이노가 있는데요. 다이노 대 누구더라?
이 판하고 브롤보라고.
누구였더? 엠버? 우리 팀 엠버가 이긴.
타르트? 아니면 쉬워요. 리코 하면. 엠버가 해주겠어요.
우와, 엠버 블락인데.
이 판하고 브롤보라고 마무리할게요. 뭐야. 여러분들 자, 브롤볼 가시죠.
딱 한 번만 하고 이거 그만할게요.
네. 뭐야 이거 스타트. 이 사람 누구예요?
뭐야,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뭐지?
응?
후반.
Please, tell me your life story.
소방기사.
I'll happy end it.
아, 이거 한번 할게요, 그럼.
같이도 마무리할게요.
네.
달리, 와.
제가 3대1 해볼게요. 빠져있을게요, 그러면.
와,
이제 하이퍼텍 없어요. 3대1 가능하죠? 가능하죠.
왠지는
리코인데는 겁나 잘해요. 그지?
와.
제가 또 매드원도 찍었잖아요. 자, 후원을 신화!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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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스타드롭에서 신화?
신나, 신나.
아, 제키 스킬. 아, 건축가.
와, 근데 오늘 뭐죠? 저 진짜?
오늘 뭐예요, 수현님?
아니, 뭐죠?
레리랑 로리 얻었습니다! 우와!
우와!
한 판만 더 가시죠.
잠깐만요.
잠깐만, 레리 로리.
어떻게,
성능 봐보시죠. 레리랑 로리.
잠깐만요. 레이랑 우리 어디서 주셨어요?
저 이거 트럭.
와, 여기에서.
Welcome to the!
레리 로리, 레리 로리, 레리 로리.
자, 웃고 있습니다, 소연님.
와, 이런.
자, 가보시죠, 한번.
레리 로리.
일단 가보시죠.
네.
잠깐만!
포기합시다.
아, 맞다.
나 브롤볼로
브롤볼, 브롤볼.
And I like it.
갔어. 갑시다.
과연 레리랑 로리는 좋을지. 이제 리코는 잘하는데 레리랑 로리는 처음 해가지고.
Great day.
오, 좋은데요? 두 번 공격하네요. 와, 근데 체력이 약합니다, 단점이. 윌로우 궁 채우자. 네.
너무하겠습니다.
패스. 가자, 가자. 아, 발리. 아, 변수가 생겼네요. 아, 로리 소환.
네, 하세요.
아, 이거 제가 아니라. 이거.
왜 공격을 안 하는데요? 저걸 왜 공격을 안 해요?
알죠, 한마디로 AI.
AI.
오케이.
와.
이겼죠. 자, 고수?
레이장, 저희가 고수, 고수.
아, 참 있길래. 이지하죠?
저한테 패스요, 패스요, 패스요.
네. 우와. 가자! 앙기 못 쫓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모두. 찐빠! 찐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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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빠.
슈퍼, 슈퍼.